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6장 11절부터 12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히브리서 기록자는 믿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행위와 사랑으로 성도들을 섬기는 일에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과 17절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뜻을 행하기 위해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악을 행하고 세속적인 일을 행하기에 좋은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잠깐 방심하면 많은 시간을 별로 가치가 없는 일에 쓰게 됩니다. 텔레비전에서 연속극을 본다든지 코미디 프로그램을 본다든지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한다거나 인터넷에서 쇼핑을 하다 보면 몇 시간이 금방 지나가 버립니다. 이렇게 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거나 성도들을 섬길 시간을 마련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월을 아껴야 합니다. 부지런히 살아야 합니다. 게으르고 나태한 삶은 언제나 죄와 악한 일을 하게 만들 뿐입니다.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기회를 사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다른 성도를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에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야 합니다. 교회에서 일을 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 부지런히 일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쉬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부지런히 일을 한 사람은 일하지 않은 사람에 대해 불평이 나오게 됩니다. 작은 일로 불평과 불만이 생기면 교회 안에 한 마음이 되지 않고 분열과 반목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교회는 함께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모든 지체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음을 보여줘야 합니다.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라는 말씀은 온전한 소망을 지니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은 언제나 소망과 관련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1절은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망을 하나님께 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바라고 기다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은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땅이나 이 땅에 있는 것에 소망을 둔 사람은 상황이 변하고 형편이 달라질 때마다 믿음이 변하게 됩니다. 사업이 잘 되고 가정에 문제가 없을 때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업에 문제가 생기거나 건강에 이상이 있을 때, 자녀들이나 부부 사이에 문제가 있을 때 믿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게으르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준행하는데 열심을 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부터 17절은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데 게으르게 되면 세상과 사탄으로부터 오는 시험에 넘어지기 쉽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해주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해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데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능력 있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지 않고 세상의 온갖 소식을 마음에 가득 채운 상태에서 능력 있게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믿음이 역사하는 것은 오래 참을 때입니다. 때로 오래 참지 못하여 믿음의 역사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믿어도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7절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믿음과 소망과 함께 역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소망함으로 오래 참고 기다립니다.
지금 믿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그 가운데 오래 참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여서 유대교로 돌아가 버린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한 것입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 소망, 사랑으로 오래 참은 사람들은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그대로 확실한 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기업 중에 하나는 영원한 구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 그리고 영원한 나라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기업은 이 세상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늘에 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바로 이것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모든 어려움과 고난과 박해를 다 참고 견디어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들의 믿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소망과 사랑과 함께 오래 참고 견디어냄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구원과 하늘에 있는 모든 신령한 복들을 기업으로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선진들을 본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발견하는 약속의 성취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3장 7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견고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전념할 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지금 부지런하게 하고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연구하고 묵상하고 준행하고 가르친다면 이 세상과 사탄의 유혹을 이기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삶으로 본을 보여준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본받아 세상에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